안녕하세요. 네, 국내에서는 마블 최초의 빌런 히어로라는 타이틀을 내세우고 있어서 네, 혹시나 오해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실까봐 네, 이것부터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베놈은 어디까지나 마블의 코믹스를 원작으로 한 소니의 영화입니다. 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마블 영화, 그러니까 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죠. 어, 그래서 이 영화는 소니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어, 스파이더맨을 마블에게 잠시 내주면서 네, 상부상조하는 걸로 만족하지 못하고 어, 일명 소니 마블 유니버스라는 이름으로 어, 독자적인 세계를 구축하려는 소니의 첫 번째 영화가 베놈이거든요. 네, 스파이더맨을 가지고 그랬듯이 어, 소니는 <laughs> 네, 마블의 캐릭터를 뼛속까지 우려먹을 작정입니다. 어, 듣자 하니 마블의 캐릭터 중 무려 약 구백 개의 판권을 가지고 있어서 네, 앞으로도 소니가 할 수 있는 건 무궁무진합니다. <laughs> 아주 그냥 뽕을 뽑을 셈이겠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베놈은 이미 한 차례 영화에 등장했던 적이 있습니다. 네, 바로 이천칠 년에 개봉했던 샘 레이미 감독의 스파이더맨 쓰리입니다. 네, 베놈이 등장한다는 것만으로도 큰 기대를 얻었으나 네, 아시다시피 막상 개봉하고 보니 이 영화를 망친 주범 중 하나로 <laughs> 나와서 네, 원성이 자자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코믹스 팬들 사이에서 인기가 좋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당연히 영화화에 대한 욕심을 버릴 수 없었고 네, 이미 오래전부터 소식이 무성했던 끝에 마침내 단독 영화로 부활했습니다. 네, 벌써 대여섯 편의 영화들이 제작을 기다리고 있는 소니 마블 유니버스의 첫 번째 주자로 포문을 열었는데 열긴 열었는데 <laughs> 일단 제가 코믹스는 못 본 관계로 어, 그건 논외로 하고 네, 만약 스파이더맨 쓰리나 예고편을 보고 기대하신 분들이라면 네, 높은 확률로 실망하시거나 어, 당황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왜냐하면 두 가지 경로로 접했던 베놈은 어둡고 무거운 분위기 일색인 반면 네, 이 영화는 마치 네, 얼마 전에 개봉했던 더 프레데터처럼 네, 뜻밖에도 코미디의 톤이 상당히 짙은 편입니다. 네, 거의 전부가 에디와 베놈의 관계에서 비롯되는데 음, 사실 제가 가장 궁금했던 게 이겁니다. 네, 코믹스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네, 스파이더맨 쓰리에서 봤던 것과 달리 어, 베놈에서의 에디와 베놈은 네, 예고편만 봐도 어, 각각의 인격을 가진 캐릭터로 나온다는 걸 알 수 있죠. 네, 물론 이렇게 하나의 몸에 두 개의 주체가 동시에 작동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네, 가깝게는 업그레이드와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그리고 어, 기생수 등이 있다면 네, 멀게는 크레이지 핸드나 이블데드 투 등의 영화가 있기 때문에 과연 네, 베놈은 어, 그런 두 캐릭터의 관계에 어떤 변화를 줘서 활용할지 궁금했는데 <laughs> 네, 딱히 두드러지거나 새로울 게 없더군요.
그것도 그렇지만 네, 더 프레데터를 보기 전에 그랬던 것처럼 네, 이 영화도 에디와 베놈의 관계를 코미디에 대입시킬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laughs> 네, 아마 실망하시는 관객 중 대다수가 네, 십중 팔구 이 부분에 어, 불만을 갖지 않으실까 합니다. 네, 저는 초반만 하더라도 뭐 다소 무겁지만 빠르고 간결하게 치고 나가길래 괜찮다 싶었는데 어, 정작 <laughs> 네, 에디와 베놈이 결합한 후에는 네, 뜬금없이 네, 개그 캐릭터로 둔갑하길래 당황했습니다. <laughs> 그나마 다른 관객들은 어, 소소하게나마 웃음을 터뜨리고 있었지만 그게 어, 긍, 긍정적인 웃음이었는지 실소였는지 모르겠네요. 네, 당연히 전적으로 즐겁게 보신 분들도 얼마든지 계실 수 있으나 어, 저는 실망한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어, 에디와 베놈의 관계를 버디 영화의 그것처럼 가지고 간 게 현명한 판단인지에 대해서는 어, 매우 회의적입니다. 리셀 웨폰이나 맨인 블랙처럼 네, 두 명이 짝을 이뤄 등장하는 영화를 가리켜 버디 영화라고 하는데 어, 두 캐릭터의 상반된 성격이나 관점을 충돌시켜 티격태격하는 데서 오는 에피소드가 이 장르의 핵심입니다. 네, 그런 과정을 주로 코미디로 풀어나가고 네, 베놈에게도 동일한 방식을 적용하려고 한 것 자체는 상투적일지언정 대수롭진 않으나 문제는 네, 그렇게 접근하려는 시도가 빌런 히어로라고 적극적으로 대두시킨 베놈의 정체성과 부합하질 않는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서 빌런 히어로인 척하려고 시늉만 하다가 개성이 부족한 그저 그런 캐릭터로 전락하고 맙니다. 네, 특히 결말부에 가서 네, 에디와 베놈을 어떤 공통분모로 엮어 갑작스레 개과천선시키는 걸 보면 황당할 지경이 됩니다. 네, 거기까지 가는 동안 네, 선과 악의 기로에 놓인 채 빠지는 네, 갈등이나 고뇌가 전혀 없다가 네, 마지막에 가서야 황급하게 얼버무리는 꼴이니까요. 네, 포스터에 적힌 영웅인가 악당인가라는 글귀가 무색할 만큼 네, 이 영화가 가장 중요하게 다뤘어야 할 소재를 완전히 등한시하고 누락시킨 마당에 어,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올 리 만무하죠. 네, 그런 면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업그레이드가 훨씬 충실합니다. 베놈을 이렇게 만든 가장 큰 원인은 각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마 저와 같은 의문을 가지셨을 분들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어, 이를테면 수어사이드 스쿼드가 개봉하기 전에 그랬던 것처럼 네, 베놈 역시 어, 악당을 주인공으로 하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했습니다. 네, 자칫하면 네, 악당을 미화한다는 비판을 받기 십상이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에 대한 해법으로 네, 앞에서 말씀드린 버디 영화의 공식을 적용한 게 아닐까 합니다. 네, 그래서 초반에는 어, 에디가 얼마나 정의로운 기자인지를 전달하는데 중점을 뒀겠죠. 네, 그런 캐릭터에다가 극악무도한 베놈을 붙여서 적당한 지점에 놓아야 관객으로부터 호감을 살 수 있다는 계산이었을 것 같지만 <laughs> 네, 둘 사이에 어, 이렇다 할 갈등 구조가 없었던 데다가 설상가상 코미디에 중점을 둔 연출까지 더해지면서 어, 누구 하나 살리질 못했습니다.
어, 굳이 택하라면 네, 이 영화는 에디가 아닌 베놈에게 방점을 찍었어야 하는데 어, 충분한 고민과 지혜가 뒷받침되지 못한 바람에 도리어 네, 마지막까지 베놈의 개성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네, 따지고 보면 데드풀보다 더 영화로 옮기기 어려운 캐릭터라는 걸 간과했던 것 같네요. 톰하디의 연기는 좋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렸다시피 두 캐릭터와 그 관계를 묘사하는 데 문제가 있었을 뿐이지 뭐 감독과 작가가 원하는 방향으로 연기한 톰하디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그냥 늘 하던 대로 좋은 연기를 보여줍니다. 칼튼 드레이크를 연기한 리즈 아메드도 괜찮은 편이었는데 미셸 윌리엄스는 <laughs> 네, 철저하게 허비됐습니다. 네, 예전에 제가 참 좋아하는 영화라고 했던 네, 우리도 사랑일까를 비롯해서 정말 연기 잘하는 배우를 데려다가 이 두 사람에게 비견될 정도로 무쓸모인 캐릭터를 맡겨서 <laughs> 네, 굉장히 유감입니다. 모처럼 대작 영화에 출연하게 돼서 반가웠으나 네, 코믹스의 팬들조차 어, 기뻐할지 어떨지 모를 찰나의 순간만 준 게 고작입니다. 게다가 네, 억지스레 미셸 윌리엄스의 캐릭터를 살리려고 나름의 역할을 부여하려다가 개연성을 날려버립니다. 뭐 자세한 건 스포일러라서 말씀 못 드리지만 어, 에디와 베놈이 터무니없는 짓을 하니까 영화를 보시면 금세 아실 겁니다. 다른 분들도 비슷하실 것 같은데 뭐 이 영화의 장점이라면 액션과 씨지를 꼽고 싶습니다. 네, 캐릭터나 이야기에 비하면 액션만큼은 베놈의 개성을 살려서 네, 색다른 광경을 몇 차례 보여줍니다. 다만 이것도 하, 네, 악당에 걸맞은 수위가 아니라는 건 조금 아쉽더군요. 네, 불과 며칠 전에도 네, 제작자와 감독이 공통적으로 네, 애초에 청소년 관람 불가 등급은 고려한 적이 없다고 밝혔으나 아무리 봐도 어, 데드풀과 달리 등급을 의식해서 그런지 네, 일찌감치 편집으로 끊어버리는 바람에 어, 베놈다운 액션을 보여주는데 소극적이라는 인상을 줍니다. 네, 말할 것도 없이 베놈의 개성을 죽이는데 일조했죠. 뭐 씨지의 경우는 완성도가 좋은 반면 디자인이 좀 걸렸습니다. <laughs> 웃기게 들릴 수도 있지만 어, 심비오트에게 윤기가 넘쳐서 무슨 <laughs> 광택을 잔뜩 준 자동차처럼 너무 반질거려서 <laughs> 별로더라고요. 네, 이런 장면에서는 가뜩이나 어두운데 둘이 섞이니까 거의 분간조차 할 수 없어서 더더욱 아쉬웠던 탓에 네, 이것만큼은 어, 질감이 느껴졌던 스파이더맨 쓰리의 베놈이 더 좋았습니다. 이래저래 아쉬운 영화입니다. 네, 우려가 앞서면서도 어, 좀비랜드의 루벤 플레셔 감독이 연출한다고 해서 기대했으나 네, 이런 쪽으로 기대했던 건 아니거든요. 어, 더 프레데터를 연출한 쉐인 블랙 감독도 그랬지만 어, 유머에 특출한 재능이 있다면 다른 쪽으로도 빛을 발할 수 있을 거라고 <laughs> 믿었는데 막상 이렇게 두 영화 다 네, 유머가 다른 모든 걸 잠식하는 결과로 이어질 줄은 몰랐네요. 단 그렇다고 해외에서 나오는 얘기처럼 뭐 캣우먼이나 판타스틱포와 맞먹는 극단적인 수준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이게 결코 칭찬은 아니지만 네, 그 정도로 엉망은 아닙니다. 어쩌면 항간에 나오는 지적처럼 어, 제작자인 아비 아라드에게 책임을 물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어, 팬들 사이에서는 스파이더맨 쓰리를 망친 원흉이자 네, 애증의 대상으로 악명이 높은데 어, 지금의 마블이 존재할 수 있도록 영화계로 진출하는 다리를 놓았던 인물이라는 것에서는 공이 상당하지만 어, 수차례 영화를 망치면서 평판이 엄청 나빠졌죠. 어떻게 보면 네, 아비 아라드가 마블에서 떠난 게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가 성공할 수 있었던 초석이 됐을지도 모릅니다. 아닌 게 아니라 네, 그가 떠나간 후에 마블 스튜디오의 제작 책임자로 올라선 사람이 바로 여러분도 잘 아시는 케빈 파이기입니다. 참 아이러니한 게 그 케빈 파이기를 눈여겨보고 마블에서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줬던 사람도 바로 아비 아라드입니다. <laughs> 이러니 말 그대로 애증의 대상이죠. 쿠키 영상은 하나입니다. <laughs> 네, 보기 전에 해외 사이트에서 분명 두 개라길래 잔뜩 기대하고 있었는데 하나밖에 안 나오길래 찾아봤더니 어, 소니에서 제작한 애니메이션인 스파이더맨 인투 더 스파이더버스의 영상이 빠졌다고 합니다. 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딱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 어, 대신에 하나의 쿠키 영상은 속편을 예고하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대사에서 네, 자막보다는 원어로 들으시면 반가운 단어가 등장할 겁니다.